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잔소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여행입니다. 지금이 5월이죠. 한 달 뒤인 6월에 저는 베트남 여행을 가기로 하고 예약을 했습니다. 간만에 또 이 비행기를 탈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또 설레더라고요. 이곳저것 어디 어디를 이제 방문을 할지, 또 어떤 것을 먹을지 가서 또 여러 가지 스케줄도 짜고요. 하지만 지금이 5월이니까 6월인 베트남 여행을 가기까지 아직 한 달 정도의 시간이 남았죠. 이 한 달 정도까지는 아직 저의 본업, 그러니까 일을 해야 합니다. 본업에 집중해야죠. 남은 한 달 동안은요, 또 열심히. 사실상 이 베트남행 이제 티켓을 예약을 했으니까 제 손에 그 티켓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겠죠. 그렇지만 이 베트남행 티켓이 제 손에 있다 하더라도 이 한 달 정도 남은 기간 동안 이 일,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는 여전히 똑같이 제게 주어집니다. 베트남 여행을 간다고 해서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건 아니죠. 그런데 제가 참 신기한 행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떤 행동이냐? 베트남 여행을 예약하기 전에는요, 이 업무로 인한 스트레스가 오면 짜증부터 내고요, 막 화까지도 내기 시작했는데, 이 베트남 여행을 예약한 후로는 이 같은 스트레스를 그래, 한 달 뒤에 이 베트남 여행 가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참자. 제가 이렇게 반응을 하고 있더라고요. 똑같은 업무 스트레스가 주어졌는데 베트남 여행 예약 전에는 스트레스를 나면 짜증과 화를 냈는데 예약한 후에는 그래, 한 달 뒤에 베트남 여행 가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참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제가 스트레스를 이겨내고 있더라고요. 자, 이런 저의 행동들을 영적인 관점으로 또 적용을 해보았습니다. 현재 우리 손에 천국행 티켓이 쥐어져 있다면 우리는 하루하루를 어떻게 보낼까요? 삶 속에서 온갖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그래, 베트남 여행 티켓이 내 손에 있으니까 이거 생각하면서 이겨내자 라고 반응하듯이 마찬가지로 그래, 천국행 티켓이 내 손에 있으니까 그거 생각하면서 이겨내자 라고 반응하지 않을까요? 고작 한 달 뒤에 베트남 여행에도 이렇게 설레고 이걸 바라보면서 현재의 스트레스도 참고 이겨내는데 마찬가지로 영원한 천국 여행이 예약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베트남 여행보다 더 설레고 이것을 바라보면서 현재의 그 어떤 고난들도 참고 이겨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지 못하고 삶에서의 스트레스들을 짜증과 화로 대응을 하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천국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천국이 베트남보다 못한 곳은 아니잖아요. 정리하겠습니다. 베트남 여행을 바라보며 현재의 스트레스들을 이겨내듯이 영원한 천국 여행을 바라보며 현재의 고난들을 이겨내야 할 줄 믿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입니다. 현재의 고난들을 천국을 바라보며 이겨내는 우리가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잔소리였습니다.